Hi everybody, this is Sophia. 자, 이번 영상에서는 왕초보 영어 생활영어 영작 연습 칠십삼 번 한밤중에 관련된 문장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one. 샘은 악몽을 꿔서 한밤중에 소리 지르면서 깼어. 자, 이 문장에서 주어는 샘이 되겠고, 샘이 어떻게 했어요? 깼어요. 왜? 이런 일들 때문에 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 그러면 우리가 문장 순서를 샘은 깼어? 왜냐하면 이래서 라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지금 이 국문 문장 순서 그대로 샘은 이 악몽을 꿔서 그래서 어떻게 하죠? so로 연결을 해줄 수 있죠. 그래서 so 이렇게 됐어 라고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국문 문장 순서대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샘이 먼저 나오고, 이제 악몽을 꾸는 거는 예전에도 영상에서 나왔었던 표현인데 우리가 어떻게 하죠? Have a nightmare이라고 하죠. 근데 여기서 악몽을 벌써 꾼 거니까 과거로 해서 Sam had, have가 아니고 had a nightmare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Sam had a nightmare. 아까 그래서 어, 이렇게 됐다라는 거기 때문에 so로 연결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so 뭐 또는 because 나온 다음에는 또 새로운 문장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주어 동사가 또 필요하겠죠. 근데 주어는 샘이고 이 샘이라는 단어는 벌써 나왔으니까 대명사로 해주시면 he로 바뀌겠죠. So he 깼다. 깼는 건 wake up인데 과거니까 woke up으로 해주시고 woke up 어떻게 하면서 소리를 지르면서 screaming 예전에 배웠었죠. Screaming 한밤중에만 넣으시면 돼요. 요거는 in the middle of the night. 한밤중에는 in the middle of the night이라고 해요. Night. 자, 한국말로도 할 때 한밤중에랑 그냥 밤중에라는 말 두 개 다 쓰잖아요. 근데 이제 한밤중에라고 할 때는 뭔가 더 깊은 그 밤중에라는 걸 좀 더 강조하기 위해서 쓰는 거니까 영어로 할 때 in the middle of the night 이렇게 in the middle라는 것을 넣어서 써줄 수가 있겠고, 그냥 밤중에라고 할 때는 during the night 이라고 주로 많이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다른 문장들은 during the night을 가지고도 이제 문장을 만들어 볼 거예요. Okay, number two. 한밤중에 여동생한테 전화가 와서 무서웠어. 자, 여기서 주어를 찾아볼게요. 여동생이 나왔다고 지금 여동생이 주어가 아니죠. 전화가 와서 무서운 건 내가 느낀 거고, 그래서 나에 대한 문장이에요. 여기서 그러면 내가 주어가 되겠죠? I. 무서웠다는 뭐죠? 나의 상태. 근데 이제 과거의 상태니까 비동사를 was로 넣어주시고 is가 아닌 어, am이 아닌 was로 넣어주시고 I was scary인가요? 아니죠. scared예요. I was scared. 왜?
왜냐하면이니까 because로 나오고 일 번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so, because 이렇게 연결을 해주는 어, conjunction이 나오면 뒤에는 다시 주어 동사가 다시 나오는 거예요. Okay? So I was scared because 왜? 다시 내가 받은 거잖아요. 그렇죠? I got a call. 누구한테서 전화를 받았다, 왔다 할 때는 get a call라고 해요. So I got a call. 누구로부터? From 나의 여동생이니까 from my younger sister. 이렇게 해주시면 일단 I was scared because I got a call from my younger sister. 한밤중에 또 나왔죠? 위에와 똑같이 in the middle of the night까지 해주시면 문장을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In the middle of the night. 이렇게. Alright. Number three. 나는 화장실 가려고 밤중에 두세 번 일어나. 자, 여기서는 뭐 한밤중에라는 그런 의미로 넣어주지 않아도 되잖아요. 그렇죠? 강조를 해줄 필요는 없고 그냥 밤중에 일어난다라는 일반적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일반적인 평상시에 일어나는 일을 얘기를 하는 거니까 우리가 시제는 현재 시제로 쓸 거죠. 그래서 나는 뭐해? 일어난대요. 일단 I wake up 얼마나? 두세 번 정도. 그러니까 two to three times. 우리가 읽을 때 또는 말을 할 때는 이 부분은 two라고 하죠. two to three times 이렇게. So I wake up two to three times 밤중에. During the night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in the night이라고 주로 하진 않아요. 오케이. 만약에 한밤중에 했을 때는 in the middle of the night이라고 하지만 그냥 밤중에 할 때는 during the night이라고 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나는 어떤 행동을 하기 위해서니까 우리가 to가 나오고 이제 원형 동사 나와야 되겠죠. So to go to the 화장실은 우리가 어떻게 하죠? restroom이 아닌 bathroom이에요. 왜? 집에 있는 화장실은 주로 bathroom이라고 하니까. 공공, 뭐 공공장소에서 화장실은 restroom이라고 쓰죠. 예전에도 말씀드렸었던 것 같은데 그 차이는 bathroom 같은 경우는 bath가 있어요. 이 bath는 욕조, 욕조가 있는 화장실을 주로 bathroom이라고 하죠. 근데 공중 화장실은 그게 아니기 때문에 restroom이라고 주로 말을 하고요. 오케이? Number four. 왜 깨어 있어? 자, 밤늦게 뭐 안 자고 누가 잠깐 뭐 일어났나 봐요. 그래서 너 왜 깨어 있어? 라는 의미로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질문인데 우리가 질문 만들 때 항상 일 번으로 나오는 건 뭐죠? 육하원칙이요. 있을 땐. 근데 여기 있으니까 왜는 why로 넣어주시면 되고, 자, 깨어있다. 우리 이거 예전에 왕초보 시리즈 처음에 할 때 깨어있다는 우리가 어떻게 쓴다고 했죠? Be up이라고 쓴다고 그랬죠. Be up. I'm up 하면 나 깼어. 난 깨어있는 상태다 라고 하잖아요. 그쵸? 그럼 여기서도 왜 깨어있어는 요 비동사 플러스 up을 쓰면 되는데 너 왜 깨어있어니까 why are you up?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만약에 뭐 너 왜 깼어? 깨어 있어. 그 상태가 아니고 깼어 라고 하고 싶으면 Why did you wake up? 뭐 이런 식으로 해줘야 되겠죠. 너 왜 일어났어? 조금 의미가 달라지기 때문에 여기서는 너 지금 왜 이거 안 자고 일어나 있는 상태냐라는 거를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이걸로 해주시는 게 좀 더 적절합니다. 오케이? Alright, number five. 목이 말라서 이제 뭐 사 번 물어봤더니 대답을 해주는 거예요. 목이 말라서 물 마시러 나왔어. 오케이, 그러면 내가 이 목이 말랐다라는 것부터 나오면 되겠죠. 그러면 나는 I was thirsty. 그래서 여기서 말라서 이렇게 연결을 해주는 거니까 I was thirsty so 다시 또 주어 동사 나와야 돼요. 물 마시려고 나왔다. 그럼 여기서도 이 나왔다가 먼저 나와야 되겠죠. 이 행동이 먼저 나온 후에 이게 나오는 거니까. So I came out. 방에서 뭐 나오거나 이런 식으로 I came out. 뭐 하기 위해서? 어떤 행동을 하기 위해서니까 to 원형 동사 나와야 되겠죠. To get 또는 뭐 drink 물을 뭐 some water. Some은 빼도 되고 그냥 water만 넣어도 상관은 없어요. So I was thirsty, so I came out to get some water. 또는 I was thirsty, so I came out to drink some water. 이렇게 해주시면은 오 번 문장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Number six. 내 강아지는 모두가 잠든 한밤중에 밥을 먹어. 저희 강아지가 그러거든요. 딴 때는 밥을 안 먹고 밤에 다 자고 있을 때 가서 이제 몰래 밥을 먹어요. 오케이. Alright. 그러면 이거는 이제 강아지가 주어가 될 것이고 얘는 뭐를 해요? 먹는데요. 그쵸? 이게 주어 동사, 메인 주어 동사이겠죠? 그러면 my dog, 이거는 우리 강아지의 일반적인 평상시에 하는 행동이에요. 그래서 현재 시제로 해줄 거고 얘는 삼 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죠? 여기다가 eat에 s를 붙여줘야 되겠죠. My dog eats 언제? 한밤중에. 아까 맨 처음에 했던 거 in the middle of the night 해주시고 My dog eats in the middle of the night 언제? 또 모두가 잠든 때니까 when 여기서는 모두가 everyone 이 잠든 상황이면은 when everyone is asleep을 하던지 아니면 진행형으로 is sleeping을 하던지 두 가지 중 아무거나 사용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So my dog eats in the middle of the night when everyone is asleep 또는 when everyone is sleeping 이렇게 해주시면 육 번 문장도 완성을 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일 번부터 육 번까지 문장을 만들어 봤고 별로 어렵진 않았죠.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한밤중에 또는 뭐 밤중에 라고 했을 때 in the middle of the night에 쓸 거냐, 뭐 during the night에 쓸 거냐 그런 뉘앙스 차이가 있겠고 또 다른 것들은 그렇게 어렵지 않았으니까 어, 한 번씩 더 연습을 해보시고 저는 다음번에 칠십사 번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Until next time, bye.